2024년 3월 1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오늘의 애정운은 새로운 만남이 있을 수 있으니 자신감을 가지고 행동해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식습관이나 운동에 관심을 가지고 건강한 생활을 시작해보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소비를 절제하고 저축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12이며 행운의 색깔은 보라색입니다. 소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의 마음을 잘 읽어주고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방법을 찾아보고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투자나 사업에 관한 기회가 있을 수 있으니 잘 분석하고 판단해 보세요. 행운의 숫자는 25이며 행운의 색깔은 빨간색입니다. 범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매력을 발산하고 적극적으로 다가가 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감기에 조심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음식을 섭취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도박이나 도전적인 행동은 피하고 안전한 방법으로 돈을 관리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33이며 행운의 색깔은 주황색입니다. 토끼띠. 오늘의 애정운은 친구와의 관계가 좋아질 수 있으니 자주 연락하고 만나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잠을 충분히 자고 피로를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작은 선물이나 기부를 통해 복을 쌓아보세요. 행운의 숫자는 7이며 행운의 색깔은 하늘색입니다. 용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상대방을 존중해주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잡고 건강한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돈에 대한 걱정을 줄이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18이며 행운의 색깔은 금색입니다. 뱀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의 소통에 신경을 쓰고 서로에게 배려를 해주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자신의 몸을 잘 챙기고 운동을 통해 활력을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돈을 벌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며 소비를 절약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24이며 행운의 색깔은 회색입니다. 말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감정을 잘 표현하고 상대방에게 관심을 보여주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외부 활동이나 여행을 통해 기분 전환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새로운 아이디어나 창업에 관한 계획을 세워보세요. 행운의 숫자는 9이며 행운의 색깔은 초록색입니다. 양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의 관계에 변화가 있을 수 있으니 준비하고 대처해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자신의 몸에 부담을 주지 않고 적당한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돈을 쓸 때는 신중하게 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15이며 행운의 색깔은 남색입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애정운은 재미있고 다양한 활동을 통해 상대방과 친밀감을 높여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자신의 몸과 마음에 잘 듣고 필요한 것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돈에 대한 행운이 좋으니 기회를 잡아보세요. 행운의 숫자는 21이며 행운의 색깔은 분홍색입니다. 닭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이상형을 만날 수 있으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자신의 몸에 좋은 음식을 먹고 수분 섭취를 잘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돈을 벌기 위해 노력하고 열심히 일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3이며 행운의 색깔은 검은색입니다. 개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의 싸움이 있을 수 있으니 화를 잘 다스리고 양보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자신의 몸에 부담을 주는 습관이나 행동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돈을 쓸 때는 필요한 것과 필요하지 않은 것을 구분하고 절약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27이며 행운의 색깔은 갈색입니다. 돼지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에게 선물을 하거나 따뜻한 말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자신의 몸과 마음에 잘 챙기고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돈에 대한 걱정을 줄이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6이며 행운의 색깔은 흰색입니다.